안녕하세요. 오늘 할 게임은 Deppart Prototype이라는 게임입니다. 이 게임의 스토리는 어, 일 인칭 총 액션 게임이거든요. 총으로 귀신을 잡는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서든어택이나 뭐 이런 류의 게임처럼 권총 하나 들고 존윅처럼 이제 귀신을 마구마구 당신의 개가 사라진 것처럼 죽이면 되는 게임인 것 같긴 하거든요. 어, 무료로 이제 풀렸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딘가에, 어, 어딘가에 갇혀있네? 뭐야? 어? 어, 뭐야? 어딘, 어, 어딘가에 갇혀있다. 이거 나가면 되는 건가, 그냥? 이 시야, 어, 시야가 왜 이래? Who are you? 와, 진짜 존윅 같다. 오, 뭐야? 아니, 시야가 진짜 약간 희한하네. 오, 샷. 어, 이거 이, 이쪽으로 안 가지는데요? 뭐지? 이쪽으로 가야 되나? 여기는 또 안 보이는데? 어? 어, 소리가 난다. 뭐야? 뭐 아무것도 없는데 여기? 아, 근데 약간 술 먹은 것 같은데? 느낌 자체가? 어, 여기 열렸다. 이거 여는 건가 봐. 어? 어, 어? 뭐야? 뭐 어딘가가 작동이 됐어. 어, 저기 스파크 튄다. 어, 여기 원래 이렇게 밝았나? 어, 십자가. 어, 총이다, 총! 저거 찾으면 되는 것 같은데? 그쵸? 이건 뭐지? 끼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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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끼리. 됐다. 뭐 열리나? 뭐 애 몸 상태가 그렇게 좋은 표현 아닌가 봐. 오! 총이다. 와, 글록. 이야, 이거지. Are you angry, John? Yeah. Angry. Shot. 총알은 없나 봐. 와, 존윅 지대로다 진짜. 와, 씨가. 아, 난 존윅이야, 난 존윅이야.
네, 총알 무제한이에요. <laughs> 이게 이 단계 존윅? <laughs> 잠시만. <laughs> 존, 존 윅이 아니라, 아니, 존윅도 저러면은 깜짝 놀라지 않을까? 사람인데? 기다려봐. 와, 근데 여기 뭐 하는 데야? 아, 근데 약간 진짜 존윅 같아. My puppy is die. Hey you. 어? 닫혀있다. 여기 열쇠를 찾아야 되나봐. 빨리 여기에 있는 암살자들을 전부 제거해야겠군. 자, 이런 식으로. 오, 뭐야? 누구 있는 것 같은데? 아닌가? 사람 형태 보였는데? 이쪽으로 가야 되나? 안 보여, 여기. 뭐 안 보여. 안 보이시죠? 오, 뭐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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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인다. 여긴가? 이쪽으로 가야 되는 게 맞나? 어, 배경음악 바뀌는 거 보니까 이쪽 맞는 거 같은데? 아닌가? 원래 자리인가? 아, 원래 있었던 데네요. 아, 그렇네. 습. 아, 어디로 가야 돼? 길 좀 알려주세요. 다 닫혀있는데? 여기 닫혀있고, 여기도, 여기도 닫혀있고. 아니, 이 단계 존윅? 여기도, 여기도, 어, 어, 여기 열려있는데, 뭐 아무것도 안 보여, 근데. 어. 방을 다 뒤졌는데, 오, 야, 뭐야, 뭐야, 어. 뭐 안 나오네? 아, 다 닫혀있어, 씨. 이쪽으로, 잠깐만. 일단은, 어, 달리기 가능? 달리기 가능. 오케이. 자, 그러면, 달리기도 스태미너 없거든요? 자, 저쪽으로 달려보자, 한번. 이쪽으로. 자, 놀라지 마세요, 다들. 오, 이쪽으로. 오, 이쪽으로. 오, 어, 잠깐만. 아, 여기 자, 막혀있네, 그냥? 아, 여기 막혀있는구나. 아, 어디로 가야 해? 아니, 잠깐만. 뭐야?
아니 저쪽은 잠깐만. 저쪽은 저 이쪽도 잠겨있다고. 뭐 이거 해야 돼? 뭘, 뭘 해야 되나? 이거 설마? 아니고. 와 잠깐만! 와, 이 비밀의 문 뭐야? 어? 이 비밀의 문 뭐냐고. 아, 이렇게 하면 어떻게 하냐고. 야, 이건 거 같아. 와, 여기 뒤에 또 있어? 한시도 방심을 할 수 없구만. 나와. 존윅 파문. 어? 얘 여자 소리 들렸어. 얘 뭐 만질 수 있는 건 없고요. 어? 뭐야? 나와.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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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케이. 아, 이게 총알이 있긴 하네? 어, 저, 나 좀 무서워. 아, 무섭지 않아. 자, 이쪽으로, 이쪽으로 가면 될 것 같은데, 그치? 아, 이쪽 갔다 온 데네? 여기는 어때요? 이쪽? 어, 뭐야? 아니, 이쪽으로 해서 이렇게 가는 거 아니야, 여기? 이게 뭔데, 이거? 어? 오! 야, 이거 개꿀 얻었다, 아이템! 야, 이거지, 이거지. 야, 이제야 뭔가 할 수 있네. 야, 다 닫혀있어. 여기 닫혀있고, 여기 닫혀있고. 기다려봐. 여기 또 뭐, 뭐 같은 거 있지. 이런 특공, 진짜 실제로 특공대들이 이런 데에서 작전을 수행하지 않을까요? 이런 식으로. 근데 이제 제가 그 가짜 사나이 많이 봤거든요. 이, 이런, 이런 데 있으면은 발로 차고 슉슉 이렇게 봐야 돼요. 무슨 말인지 알죠? 자, 보세요. 제가 어? 특공대 출신은 아니지만 제가 보여드림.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저 물건 같은 걸 확인하는 거예요. 솔직히 이렇게 사람이 들어가 있을, 어? 뭔데? 사람이 이제 들어갈 만한 데는 그거 하면 안 돼요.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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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씨, 오, 오.
살려주세요. 어, 이 저쪽으로 가서 저쪽으로 갔겠지? 아, 존윅 난사가 아니라. 아, 잠깐만, 들어가기 개싫어 진짜. 아니 왜 지하로 가냐고. 위로 올라가야지. 아, 너무 싫다. 어, 뭐야? 어. 야, 오지 마라. 야, 나 총, 총, 총 가지고 있어. 나 총! 쏠 수 있어. 쏠 수 있어! 이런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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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 음, 엄, 음, 엄폐, 은폐. 엄폐, 음바페. 아, 이런데 못 가네? 잠깐 기다려봐. 아, 제발. 어! This 왜 이래? 여, 여기로 가야 되나봐. 어? 뭐야? 설마? 이거를. 야, 얘도 쫄았자, 잔뜩 쫄았잖아, 주인공도. 뭐야? 뭐야? 어, 하나, 하나 열렸네? 아, 그러면은. 아, 이거 여러, 여러 개가 있나봐. 아, 잠깐만. 나, 나 샷발 왜 이러냐? 잠깐만. 야, 오지 마라. 어, 긴장돼. 아, 진짜. 야, 다 괜찮은데 소리 지르면서 깜놀만 제발 안, 안, 안 해줬으면 좋겠어, 진짜. 차라리 그냥 무섭게 생겨줘, 그냥. 오, 야, 뭐야, 이거. 오, 키다, 키. 키, 키, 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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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이씨. 어이, 야, 나 깜짝 놀랬잖아! 야, 내 소리 지를 말라, 말라고 했지. 아, 개 깜짝 놀랬네. 휴. 뭐야, 여기 노숙자 그건가? 아니, 왜 이제 정체가 뭐야, 도대체? 기다려봐. 아, 저 바짝 쫄지 않았습니다.
아! 아, 여기 키인가 봐. 기다려보세요. 나 나갈 수 있어. 아, 진짜 이거 소리치면서 나오는 게 너무 싫네, 진짜. 브금, 브금 바뀌어주세요. 오, 여기다, 여기다. 아, 진짜로. 아, 씨! 뭐야. 자, 자, 뭐야, 뭐야, 뭐야. 아, 놀라서 바닥에 난사 이런 거 아닙니다. 야, 이런 거 나, 나도 못 쓰나, 이런 거? 쓸, 쓸 수 있으면 좋은데. 자, 두 개 했고. 야, 이제 좀 귀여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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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귀여워. 잠깐만요. 이쪽으로 못 가나? 야, 안, 앉기 같은 거 키 없나? 앉기 키? 앉기 키 이런 건 없는데? 아, 잠깐만. 왜, 왜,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야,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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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야, 너무 이상하잖아요. 뭐 나올 것 같잖아. 이 흐름이 그래, 이게. 그게 전개가 그렇다고. 와, 진짜 이거 미쳤다. 이, 이 공간감이 주는 이 공포가 미쳤어. 와, 게임 개 잘 만들었어. 진짜 이거는, 와, 이건 인정. 와, 오랜만에 이런 게임 하는 것 같아. 하나 더, 어? 하나 더 열어야 되는 거 아니야? 아, 제발. 뭔데, 뭔데? 어? 누구세요? 아, 저기 가기 싫은데? 야, 나, 나 너 쏠 수 있어. 뭐야, 뭐야, 뭐야. 뭔 소리야? 뭔 소리야? 야, shut the mouth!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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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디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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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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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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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저, 저, 저. 오! 와! 뭐야, 나 죽었어? 아! 코앞에서 총쏘기라고? 아, 여기? 오케이. 아, 나 그 소리 지르는 애 한 번도 그 하기 싫은데. 칼한테 진 총이라고? 조용히 안 해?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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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아! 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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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뭐야, 나 근데 왜, 왜 달아있냐, 피가? 한, 한 명 더 있는데? 아닌가? 다 죽였나? 해치웠나? 우와, 어디서? 으아, 잠깐만, 잠깐만. 야, 잠깐만, 잠시만. 아이씨, 야, 잠깐만. 존이 계약하다고요? 조용히 안 하세요? 아씨, 기다려봐. 아, 나 진짜 열받네. 여기 또, 여기 또 올 거야, 얘들. 자, 여기서 유인합니다. 여기 있죠? 바로 그러면 저쪽으로 뛰어. 바로 이쪽으로 뛰어. 이쪽으로. 아! 그 다음에 바로. 어딨어, 어딨어, 어딨어. 오, 어딨어. 아, 뭐야. 아, 아, 아. 여러분, 유튜브에 속지 마세요. 사트입니다. 저것도 모자이크 처리해야겠다. 안 되겠다. 기다려봐. 자, 여, 여기 오면은, 여기 오면 시작이잖아. 오케이. 아. 오케이. 아니, 천천히 하면 돼. 천천히. 천천히 해, 천천히.
오케이. 천천히, 천천히. 좋아, 좋아. 뭐야, 얘. 죽어, 이 자식아! 죽어, 이 자식아! 확인 사살. 오케이, 죽은 거 맞지? 이 자식, 뭐야, 죽, 안 죽은 거야? 뭐야, 이거. 선체로 죽은 건가? 야, 네가 무슨 흰수염이야? 어? 쟤 뭐야? 지, 지가 무슨 히로이겐 좋아하나, 어? 왔다, 왔다, 왔다. 빨리, 빨리 탈출해. 무브. 어, 여기 맞지? 어, 뭐야? 끝난 거야? 어? 오! 뭐야, 뭐야, 뭐야? 갑자기 팝핀 댄스 쳐. 뭐야, 쟤? 어, 뭐야? 어? 어, 뭐야? 야, 죽어! 뭐야, 쟤? 야, 뭐야? 아니, 갑자기 제로투 추는데? 오씨. 야, 얘 뭐야? 뭐임? 어, 뭐야? 갑자기, 어, 뭐야? 저 끝, 끝났나요, 저희? 저희, 저 이게, 이게, 이게 진짜 끝이야? 시거 게임, 이거 신나게 한번 해보죠. 자, 게임 스타트. 온라인! 코드 입력. 자, 설정. 배경음을 살짝 내리고 효과음도 살짝. 오, 이거 한국어 내는 갓겜. 자, 온라인 한번 들어가 봅시다. 닉네임 도도새. 라고 하면 없어 보이니까 자, 수탉. 자, 사칭 한번 합시다. 자, 빠른 입장. 자, 이렇게 마무리가 됐습니다. 안타깝네요. 네.